걷기를 통해서 순환시켜주고 근육량 올려서 내 체온 올려주고, 이런 것과 더불어 음식, 생강, 진피, 귤 껍질이죠, 쑥, 이렇게 이 세 가지 음식도 시도해보고. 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제가 얼마 전에 4인용 식탁이라는 예능에 출연을 했는데요. 그 방송을 보고 여러분이 멀리서들 찾아오셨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손이 저리고 시리다, 이런 분들 많이 오셨고요. 그 중에 굉장히 좀 심한 분도 계셨는데 지금 많이 좋아지고 계세요. 특히 손에 냉증이 심한 증상을 레이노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레이노 씨가 발견한 어떤 증후군이다. 그래서 레이노 증후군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분들은 손이 차다 못해서 색이 바뀝니다. 흰색이 됐다가 파란색이 되기도 하고, 색이 바뀌기만 하면 그나마 그래 다행인데 아파요. 찬물이라든지 겨울철에 더하겠죠. 찬 환경에 노출됐을 때 두 마디 밑으로 손끝까지 하얗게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 정상 색깔이랑 이 레이노 증후군의 색깔이 완전히 확연히 차이 나는 이런 사진들을 우리가 레이노 증후군을 검색해 보면 그 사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색깔이 변한다고 오실까요? 아니에요. 아프고 저립니다. 통증이 있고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질환으로 병원을 찾게 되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말단을 따뜻하게 해주는 치료를 아주 오래전부터 관심 있게 해왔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체온의 이상 상승, 그러니까 고열이죠. 이 열을 낮추는데 굉장히 획기적인 역할들, 해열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해 왔다면, 한의학에서는 반대로 몸이 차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이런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편이에요. 자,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은 이건 동서양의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유럽이나 미국 사람들 얼마나 등치 크고 뭐 열도 많고 막 이런데, 우리 동양, 아시아, 특히 뭐 한국의 여성들 막 손발 많이 차죠. 꼭 레이노 증후군이 아니더라도 수족 냉증, 손발이 너무 차서 불편해요. 겨울에는 진짜 너무 불편해요. 여름에도 양말을 신지 않으면 잠을 못 자요. 이불 밖으로 발을 꺼내 놓을 수가 없어요. 발이 시려가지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고요. 또 심리적으로 어떤 기제가 있냐면, 나 사람하고 이렇게 악수하거나 스킨십이 있을 때 너무 차서 남 보기에 부끄럽다, 이런 분들도 많아요.
잠깐 다른 얘기지만 수족 다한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발에서 자꾸 발냄새가 난다든지 이런 것도 그런데 악수를 해야 될 상황이 오면 땀이 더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이게 막 닦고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안면 홍조도 마찬가지죠. 아, 내가 창피해, 얼굴 빨개지면 어떡하지? 그럼 더 빨개진단 말이에요. 어떤 이런 뭐 불편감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나 손발 차서 고생하시는 분들, 왜 손발이 차서 아프다 이런 분들 반드시 치료해야죠. 한의학적 치료로 많이 좋아집니다. 순환되도록 침치료도 하고 따뜻하게 해주는 약제. 근데 따뜻하게만 해주면 되느냐? 순환이 되도록 해주는 어떤 방향성, 이기약이라고 해요. 기를 조화롭게 하는 약들. 예를 들면 귤껍질, 진피라든지 사인, 목향, 이런 주로 향기가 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냄새를 감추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냄새라는 거, 향기라는 거는 퍼지기 마련입니다. 확산되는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따뜻한 약재를 주고 이것이 전신으로 퍼져나가도록 해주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고요. 한의학에서는 비주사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화기가 사지말단을 주관한다. 비장에서 전신으로 분포해주는 이런 능력이 부족할 때 또 손발이 차지기도 하니까 소화기, 비위를 보호하면서 따뜻한 약재를 넣어주고 또 전신으로 분산될 수 있도록 확산시켜주는 이런 향이 강한 이런 약재들을 처방해서 수족냉증 많이 좋아지기도 하죠. 수족냉증의 기본은 어디에 있냐? 신냉, 몸이 차다는 거죠. 복냉, 아랫배가 항상 찬 분들, 나는 추위가 너무 싫어요. 오히려 여름이 좋아. 음료수도 찬물은 못 마셔요. 따뜻한 것만 마셔요. 이런 분들 수족냉증인 경우가 많이 있죠. 체질적으로 보면 소음인 체질들에 많이 볼 수 있고요. 또 체질이 다른 체질에서도 다른 이유로 수족냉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주 또 특이한 예는 열체질이에요. 열체질인데 손발만 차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도 어떤 순환이 안 돼서 사지 말단까지 순환이 되지 않는 걸로 보고, 그분들은 또 그분들 나름대로 다른 처방으로 다른 약재들로 처방 가능합니다. 손발이 차신 분들은 저는 근육량을 늘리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우리 근육량이 있어야만 우리 몸이 따뜻해지고, 몸이 따뜻해져야지만 말단에 따뜻한 혈액들이 공급되기가 쉽다. 항상 움직이고 운동해서 근육량을 늘려줘라.
이게 자기 관리의 첫 번째예요. 이렇게 움직이고 근육량을 늘려주면 소화기도 기능도 향상이 될 뿐더러 수족, 손발이 찬 것도 같이 좋아지니까요. 여러분 그 가까운 한의원 가셔가지고 치료 잘 받으시고, 개인적으로 어떻게 극복을 해보겠다 이런 분들 운동법 많이 걸으세요. 혈액순환이 되도록 해주시고, 그러면 전신으로 신선한 혈액이 공급되는 부위는 따뜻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정적일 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무엇이든 멈춰 있을 때 거기서 질환, 질병이 생기는 것이라고 봐요. 정체돼 있고 이것이 울체돼 있을 때 체했다고 하잖아요. 이때 이제 질병이 생기기 시작하는 건데, 걷고 움직이고 근육량 늘려서 내 몸 따뜻하게 해주고 신선한 혈액이 사지말단으로 잘 도달할 수 있도록 활동적인 생활을 하는 것, 이것이 도움이 되고요. 다만 치료나 이렇게 노력을 할 때 손이 우리 심장과 가깝기 때문에 손이 더 빨리 잘 따뜻해져요. 근데 발은 심장에서도 멀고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 뭐 이렇게 많이 걷고 운동했고 했는데도 부족하다, 음식으로 내가 수족냉증이 개선되도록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추천을 드리자면, 우선 따뜻한 생강이 있죠. 우리 생강차들 드시잖아요. 생강을 차로 해서 드실 때 생강이 다 좋은데 위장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추 한두 쪽 넣어서 생강 대추차로 해서 드시면 되고요. 맛이 매콤하고 그렇다 그러면 꿀을 조금 넣어서 가미해서, 왕창 넣지 마시고, 꿀도 설탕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약간만 맛 조정하는 의미에서 아침 저녁 하루 2번 정도 이렇게 드신다든지 생강차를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귤차입니다. 귤 향기 참 좋죠. 귤 껍질에서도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저희 어릴 때는 집집마다 난로가 있었어요. 뭐 연탄 난로, 석유 난로, 그 위에 주전자에다가 귤 껍질을, 우리가 까먹은 귤 껍질 잘 씻어서 말려서 귤 껍질을 넣어서 귤차를 겨우 내내 <laughs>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때? 집안에 딱 들어가면 그 향기가 나죠. 향기라는 건 뭐예요? 확산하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방구 냄새 숨겨지나요? 잘 안 숨겨지죠? 꽃 냄새도 마찬가지죠. 방에 꽃이 있으면 향기가 나잖아요. 이게 퍼져나가는 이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진피, 귤차도 드시면은 수족냉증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귤만 먹으면 조금 뭐랄까 밍밍하달까요? 이때도 맛을 약간 교정하기 위해서 약간의 맛 조정을 위한 꿀 정도. 꿀이라고 해서 또 건강에 매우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것도 당이니까요. 그래서 너무 많이 넣지는 마시고 생강차, 귤차 이렇게 드시되, 또 한 가지 제가 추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쑥입니다. 쑥. 쑥은 성질도 따뜻해요. 그래서 쑥이 빠지는 데가 없죠. 우리 뜸도 뭘로 합니까? 쑥뜸을 하잖아요. 쑥뜸도 여러분 댁에서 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이게 직접 쑥뜸을 배에다 올리지 마시고 뜸판이 있어요. 이렇게 콩 눌러져 있는. 그리고 요즘은 연기도 나지 않고 뭐 이런 압축된 쑥도 있으니까 피부가 화상을 입지 않도록 이렇게 쑥뜸을 해도 좋고, 쑥은 드셔도 좋습니다. 어떤 형태도 다 좋아요. 국으로 드셔도 되고 떡으로 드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말려서 이거 훈증도 하잖아요. 이만큼 쑥이 많이 사용될 때는 그 이유는 뭐겠어요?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거거든요. 쑥 에탄올 추출물이 소화제로도 사용됩니다. 소화제라는 게 뭐예요? 순환시켜주고 막힌 걸 내려주고 이런 용도로도 사용되니까 쑥은 정말 어떤 형태로도 섭취하는 게 수족냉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족냉증 극복하는 방법 말씀드렸어요. 걷기를 통해서 순환시켜주고 근육량 올려서 내 체온 올려주고, 이런 것과 더불어 음식, 생강, 진피, 귤 껍질이죠, 쑥, 이렇게 이 세 가지 음식도 시도해보고, 이거 저거 다 했는데 그래도 좀 불편하고 잘 낫지 않는다 그러면 가까운 한방 의료기관 가셔가지고 처방받고 침치료받고 해서 치료까지, 생활관리, 음식, 치료까지 해줘서 수족냉증을 슬기롭게 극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족냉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껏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